아버지 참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 위기의 때에 저희들을 홀리파워로 불러주셔서 마음껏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을 이 장소에 초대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혼돈과 위기의 비상상 가운데 있는 이 자유 대한민국의 정치와 경제, 사회, 문화, 국방, 교육, 가정, 종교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공법이 물처럼 하수처럼 흐르는 자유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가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우리 대통령과 영부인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선한 지혜와 능력으로 이 난국을 잘 돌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대로 국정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대로 되어가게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차별금지법 막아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태아 생명을 살리고 북한 동포들을 자유하게 하는 통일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국정을 잘 수행하는 대통령과 또한 측근들, 측근들과 위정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자다가 일어나서 또 한번 생각해봐도, 지금 이 시간 또 생각해봐도 아버지 우리에게 오 년의 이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오전은 오 년을 잘 지켜낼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거짓과 분노의 영인 저주사파 악령은 자유 대한민국을 해체하고자 지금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자유 대한민국 지켜주시옵소서. 전교조는 교육 현장을 침투하여서 우리 학생들의 미래를 강탈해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공직사회의 비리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들이 빛 가운데 싹 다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드러내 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추인 것들이 싹 다 드러나고 무엇보다도 숨겨진 것들이 싹 다 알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과 거짓이 바르게 규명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제발 좀 언론들이 공정하게 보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국민들이 바르게 분별하고 좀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유력한 증인들이 그 증인들의 생명과 신변을 보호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들이 이 보호를 해 주셔야겠습니다. 생각과 마음과 양심을 지켜주셔서 정직하고 올바르게 증언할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만져주시옵소서. 그 증언이 힘을 얻어서 수사와 재판을 올바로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자유 대한민국이 깨끗한 자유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훼방하는 모든 것들은 다 떠나가게 하시고 우리는 악한 일하면 스스로 분열하여서 속히 패망되어서 자유 대한민국에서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수사진과 사법부가 공정하게 수사하고 법대로 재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좌파와 우파를 따지는 것이 아닙니다. 법대로 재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자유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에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가 거룩하고 깨끗한 자유 대한민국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상과 세력, 거짓, 사기, 날조, 속이는 욕, 미혹, 선전선동, 여론몰이, 또 이간하게 하고 분열케 하게 하는 마귀의 궤계, 어둠의 모든 영적 세력들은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한국교회가 정신을 차리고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깨어있는 성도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어둠의 모든 영적 세력들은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이 마귀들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교회를 없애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배를 못 드리게 하려고 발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주의 종들이 이 사실을 제대로 알고 우리가 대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 기도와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기 가운데 있는 이때에 제발 한국교회가 좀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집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하여서 힘을 모아서 맞서 싸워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밤낮 우리가 나라를 생각하며 눈물 빼러 기도하는 우리 애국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각 가정과 사업과 직장과 학업을 축복해 주셔서 이 어려운 때에도 불황 중에서도 호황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의 수로를 애국 성도님들에게 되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애국 운동하는 교회와 단체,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마음껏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육신의 일 때문에 제약받지 않도록 건강의 축복을 꼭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진짜 교회된 성도라면 핍박이 있을 터인데 영적 전쟁에서 날마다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승리하게 하실 그 주님을 찬양하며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여.